국내 최초 프리미엄 남성 활력제 막스그라.
난 조국을 되게 저주하는데 머릿수 많은 한동훈이라고. 이 허세충 중이병 지 능력 아무것도 없는 가 언론이랑 적폐 세력이 똘똘 뭉쳐서 떠먹여주니까 지가 뭐 대단한 줄 알고 무슨 업적도 없고 이재명 같은 굴곡의 역사도 없고 희생도 없고 업적도 없는 가 그냥 적폐 세력들이 떠먹여주니까 지가 대단한 이라도 된 듯 허세 부리고 다닌 꼴을 내가 봐줄 수가 없다. 한동훈보다 지금 더 저주스러워 조국이. 요즘에 꼬라지를 보니까. 서승만 씨가 괜찮은 에스엔에스 올렸어. 긴 에이포 용지 보던 윤석열 켜지도 않고 이 노트북 키지도 않았어. 여기 비친 거 봐봐. 티비 화면에 꺼진 노트북 놔두고 막 고심하는 척. 허세충 봐라. 하나 진짜 윤석열하고 똑같은 애구나. 켜지도 않은 노트북을 보는 조국 대표님. 사진 찍는 분들이 좀 더 신경 쓰시지. 거울에 비추네요. 유리 같아. 책장의 유리. 켤까 말까 고민 중이신 거죠? <laughs> 야, 이 허세충 봐라. 나는 조국이 지금 제일 저주스러워 하는 꼬라지 봤을 때. 이재명이 지금 목숨 걸고 전국 유세 지원 다니는데 지는 날로 비례의석을 열 몇 석을 가져가겠다고 이러고 있어. 진보 유튜버, 친문 수박 유튜버 나가서 낄낄거리고 하하호호거리고 떠먹여주니까 센 척하는 꼬라지가 어이가 없더라. <laughs> 재수없어. 이재명을 정권을 빨리 창출시키기 위해서 자기가 조용히 자숙하고 숨어서 살아야 돼. 조국은 중도 보수가 저주하는 캐릭터라고 엄청 싫어해. 민주당 당원인 적도 없고 지금도 민주당 소속도 아닌데 얘가 설치면은 민주당 재수 없어진다고 또. 근데 내 느낌적인 느낌이야. 내 감이 상당히 잘 맞아, 내 촉이. 근데 조국 혁신당은 결과적으로 대실패할 것 같아. 느낌이가 그려. 왜냐면 이제 리아 사태가 터져서 요 건도 굉장히 흔들릴 것 같고, 신성식 검사 출신 얘가 또 조국 신당에 입당한다는 기자회견하고 문제점들이 계속 터지고 있어. 이 허세충, 내가 한동훈 바람 잠재운 건 사실입니다. 왜 쫄리냐? 민주당도 속으로 웃어요. 야, 자기가 한동훈 바람을 잠재웠대. 야, 미친 것 같아. 얘 정신 착란증이 있는 거 아니야? 합을 맞춘 쇼야. 한동훈은 이제 내려오는 것 같아. 조국이 엄청난 전투력으로 깐족이 한동훈을 조진다. 얘를 찌그러뜨렸다. 조국 업적으로 만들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게 잘 안 먹혀. 조국 연기력도 안 좋고 진정성이 안 느껴져요. 그래서 한동훈이 이제 얼마 안 남았다고 나는 보거든. 근데 내 예측이 틀리길 바래. 나는. 틀려서 한동훈이 총선을 지휘를 계속해야 돼. 그래야지 대비 효과로 진중한 이재명의 민주당이 더 압승 거둘 수 있거든. 근데 적폐 세력들은 한동훈은 좀 찌그러뜨리고 조국을 집중적으로 부각시킬 심산으로 보여져. 왜냐면 또 중앙일보가 이렇게 강렬한 무슨 투사인 것처럼 힘 있을 때는 다구리만 당하고 아무것도 못하던가 이제 와서 의석 하나 차지한다고 지가 윤석열 정권을 끌어내릴 수 있다고 봐? 불가능하지요. 근데 이렇게 투사로 막 강렬하게 중앙일보가 기사를 내주잖아. 이재명 기사 낼 때는 사진 같은 것만 골라서 싣고. 아, 중앙일보랑 조국은 한패라는 거는 빤히 보이는구만요. 이거 말고도 내 과거 방송에서 계속 설명해줬는데 윤석열의 지지율이 이 주 만에 하락한 게 조국 덕택에 윤석열 지지율이 떨어지는 거라고 이렇게 중앙일보가 조국 떠매기잖아. 저 기사랑 사진을 봐봐. 민정수석 할 때 검증 제대로 해서 윤석열 검찰총장 임명 못하게 막았어야지.
그리고 그렇게 검증할 자료가 넘치는데 모든 윤석열과 김건희, 최은순 가족들의 정보가 다 입수가 되는 민정수석 위치에서 국정원, 국세청, 감사원, 검찰, 경찰의 모든 윤석열, 김건희 관련된 정보들이 다 입수가 된 상황에서 검찰총장으로 임명하려는 문재인을 그걸 제지를 못해? 검증 실패한 걸로 공범이라고, 윤석열 정권 창출에 큰 공신이라고 한패였는데 내부 권력 싸움에서 이낙연계가 윤석열을 포섭해서 조국 죽이기를 하면서 복잡하게 돌아간 거야. 원래 다 한패야. 문재인의 가장 아끼는 오른팔이었어, 문재인 임기 때. 왜냐면 권력의 이인자는 국무총리가 아니고 민정수석이야. 원래 자신의 최고 오른팔을 쓰는 게 민정수석이라고. 조국을 차기로 밀 생각이었어, 문재인은. 근데 이낙연을 또 적폐 홍석현이 쓰라고 해서 국무총리 믿고 쓰는데 이낙연이 자기 지지율이 올라가고 이러니까 또 욕심이 생긴 거지. 민주당 친문 세력들 안에서의 내부 권력 투쟁에서 이낙연이 욕심을 내면서 조국 가만 놔두면은 문재인이 계속 키워줘서 대통령 될 것 같으니까 지가 선수를 친 것 같아. 선제 타격. 윤석열은 서울대 법대 자기 후배고 삼부토건으로 연결되고 이러니까 윤석열을 이용해서 조국을 치라고 한 것 같아. 지금 판을 보면은. 그러니까 내부 권력 투쟁이야. 원래 다 한패들이었는데. 그래서 누가 먼저 대통령 하나 요걸로 대권 욕심 느낀 이낙연이 문재인이 조국 대통령 만들려던 판을 좀 깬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조국 혁신당 삼월 십오일 기사인데 지지율이 칠 퍼센트라고 존재감 뚜렷하다고 이때부터 떠먹이기 빌드업 계속 한 거 아니야. 이렇게 강렬한 투사의 사진 걸어놓고 윤석열의 지지율이 이 주 만에 하락한 게 조국이 대두되면서 하락한 것처럼 스토리텔링을 해주잖아. 그래서 중앙일보는 겁나게 조국을 떠먹여. 삼월 십팔일 기사야. 반윤 복수혈전 시작되나. 박은정 조국 혁신당 비례후보 일, 이 번. 반윤 복수혈전. 이 얼굴 표정 봐라. 강렬한 투사. 엄청난 전투력을 가진 장수인 것처럼 아무런 전투력 없는 애인데 포장을 해주는 거 아니야. 적폐들이 잘하는 거야. 문재인 밀정 뿌락지 존나 일도 못하고 아무런 능력치도 없는 공신을 충성심이 뛰어난 밀정이니까 그렇게 성군으로 떠먹여주는 실력이 있는 언론 적폐들은 조국 정도 캐릭터면은 띄워주는 거 쉽다고. 근데 지금은 민중들이 많이 깨어나서 또 록봉기가 있잖아. 그래서 이 시체가 계속 까발려지고 있고. 중앙일보 기사야. 개딸 조국 몽둥이 운동 삼 일차. 조국 혁신당의 약진에 민주당의 지지층이 내전 중이다. 조국 혁신당의 바람에 야권 지지층이 분열하고 있다. 삼월 십삼일 기사야. 그러니까 조국이 엄청난 태풍의 눈인 것처럼 이렇게 이슈몰이를 해주잖아. 진짜 투사로 치자면 송영길이 훨씬 나은데 송영길 소나무당은 아예 언급도 잘 안 해주잖아. 이런 모질이 띨띨이를 투사로 키워주잖아. 중앙일보가. 중앙일보 삼월 십구일 기사야. 종로민주당 지지자 사십오 퍼센트가 비례투표는 조국 혁신당 찍겠다. 중앙일보에서 여론조사까지 뽑아내줘. 조국 혁신당 겁나게 인기가 많은 것처럼. 엄청난 맹수가 됐어. 무시무시한 투사야. 만들어낼 수 있다고. 이게 언론 개혁을 안 하면 지네들 멋대로 대통령도 만들고 끌어내리기도 하고 이러는 거야. 박근혜 그렇게 빨아주던 조중동이 어느 순간 갑자기 박근혜 악마화하고 끌어내리는 얘들 수법 봐라. 박근혜 찬양해줄 게 없는데 엄청나게 찬양해줬었잖아. 그러다가 조선일보 중앙일보랑 싸우게 되면서 박근혜 정권이 끌려내려오게 됐지. 내각제 개헌도 안 하려고 하니까 박근혜가. 왜 힘 있을 때 이렇게 센 모습 안 보여줬냐?
중앙일보 기사 이것도 국회에 들어가면 미국처럼 검사장 직선제 추진하겠습니다. 월간중앙 단독 인터뷰를 중앙일보가 지네들끼리 만들어서 또 단독이라고 띄워줘요. 어 진짜 검찰개혁 할 수 있는 것처럼. 아이고 퍽이나 백팔십 석을 가지고 민정수석이다 법무부 장관 할 때 충분히 할 수 있었던 검찰개혁을 이제 와서 의석 조국이 차지한다고 검찰개혁 가능할 것 같아? 자신아 까잡써라. 조국 조국 혁신당 대표 내 딸 조민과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딸 알렉스 한에게 동일한 잣대를 적용해야 합니다. 진작에 나 이러지. 김건희 여사 디올백 수수 의혹 위법 수집 증거 배제 법칙과 아무 관련 없어. 사진 봐. 최고로 잘 나온 스튜디오 사진을 이렇게 멋있게 뽑아내 주잖아 중앙일보에서. 그러면은 빤히 보이지 않아? 이재명 사진 이렇게 멋있게 뽑고 이재명 띄어 먹여준 적 없어 중앙일보는. 근데 조국 이쪽 눈이 계속 사시가 되어가고 있더라. 이거 좀 관상학적으로 안 좋은 거야. 그리고 이 하관이 자꾸 비틀어지고 있어 이쪽으로. 이거는 말려눈이 되게 안 좋은 거야. 말려눈이 안 좋다는 것은 대통령 될 수 없는 것이고 조국 신당은 실패로 끝난다는 거 아니겠냐? 느낌적인 느낌상. 그리고 깨어난 민주시민들이 더 이상 속지 않으려고 많이 늘어나고 있어. 지금 문재인 까는 채널들 계속 시청자 수 늘어나고 있다. 겁나 멋있는 사진 뽑아내 주잖아. 태극기 딱 거는 거 애국심 있는 것처럼. 아 스튜디오 프로필 사진을 중앙일보와 월간중앙에 이렇게 찍어주잖아. 야 또 룰라 타령한다. 브라질은 연성 쿠데타 실체를 깨닫고 룰라가 복원됐어요. 넌 이제 알아 혼자 된 기분을. 룰라. <laughs> 룰라가 복원됐대. 군사 독재에 부역했던 검사와 관료 집단 하루빨리 개혁해야 합니다. 진작에 몇 년 전에 문재인 정권 때 개혁할 수 있었는데 뭐 했냐. 이제 와서 개혁하겠다 그래. 지금 무직인 사람이. 관료 권력의 민주주의 위협 막아야 합니다. 기획재정부가 대표적이죠. 미친. 너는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중앙일보가 이렇게 띄워주는 게 빤히 투명하게 보이는데도 의심이 안 갈까? 중앙일보가 고리 변냐? 좌파 문재인의 꼬봉 조국을 왜 떠먹여 주겠냐고. 한패라고 의심을 좀 해봐야지. <laughs> 중앙일보만 이렇게 찬양해 주는 것이냐? 아니야. 조선일보도 찬양을 해줘. 이게 삼월 십일일 기사야. 비례정당 지지율 조국당이 민주당 앞섰다. 이런 걸 왜 조국을 떠먹여줘? 그리고 조국이 이재명급인 것처럼 오히려 이재명을 능가하는 것처럼 그림을 뽑아내주잖아 조선일보가. 느낌이가 안 와? 조선일보가 왜 조국당 지지율이 잘 나온 거를 이렇게 기사를 뽑아주고 조국이 이재명을 위해서 하찮게 하대하는 듯한 표정으로 보는 사진을 뽑아서 이렇게 실어줬을까? 총선 판세 흔드는 조국 혁신당 이변, 비례 지지율의 여야 긴장, 승리한 듯한 포즈로 조선일보 민주당비 납부 해지해달라. 호남이 조국으로 기우는 이유. 호남 조국으로 안 기울었는데 뭔 소리야. 중앙일보는 변함없이 조국 신당 찬양이야. 조국 혁신당 민주당 표 갉아먹는다? 절대 그런 일 없을 것. 조국 한동훈 특검법 발의할 것이다. 특검 사유 차고 넘친다. 야, 법무부 장관한테 한참 밑에 있던 검사 한동훈 건들지도 못하던 윤석열한테도 다구리 당하니 뭐 이제 와서 무직인 사람이 센 척하냐. 이재명 가고 조국 온다. 중앙일보가 아예 이제 노골적으로 얘기를 하네. 이재명 대체자. 이재명 떨어뜨리고 교체하고 조국으로 대선 주자를 갈아치우고 싶은 심정이지. 홍석현은 존나 떠맥이지. 조국 혁신당 약진 민주당의 악재 아니야. 범진보 파이 커진 효과야. 김어준이나 새날이다 박시영 이런 수박 채널들이 주장하는 걸 중앙일보가 똑같이 주장하면 아, 이 조국 신당 떠먹이는 유튜버들은 중앙일보 적폐랑 한 몸이구나 의심이 가야지. 이런데도 그럴 리가 없다는 거는 되게 순진한 애들이고 사기 잘 당하고 보이스피싱 잘 당할걸? 그럴 리가 없다고 하는 애들은 아니 조국이 싫으면은 중앙일보가 조국에 대한 기사를 아예 안 내주는 게 좋아. 소나무당 송영길처럼.
아예 금지하면은 사라져버려, 사람들의 뇌리에서. 그게 가장 싫어하는 들 죽이는 방법이야. 근데 이렇게 조국의 신당이 존재감이 커진다고 하고 중앙일보가. 한동훈 특검법이 일 호 공약입니다. 호남 사십 대 조국 혁신당 바람. 왜 중앙일보가 이렇게 엄청난 대머리를 해줄까? 한패니까 투명하게 보이지 않아? 이게 어려운 얘기야? 그럴 리가 없어요. 우리 조국 장관님이 얼마나 조중동한테 공격을 당했는데. 그때는 정치판에 상황이 조국을 다구리치는 상황이 돼서 그런 거였어. 최진봉은 성공회대 교수 아니야. 성공회대 똥 묻으면은 나 적폐랑 한 몸이란 건데 애청자들은 다 알아. 아니, 조국이 비례 의석 몇 석 차지한다고 해서 검찰 개혁이 가능하다고? 모든 권력 최대치 max로 가지고 있던 백팔십 석의 의석수와 민정수석, 권력의 핵심 민정수석에다가 법무부 장관 이 위치에서도 못하고 다구리 당했던 병신이 의석 하나 차지한다고 개혁을 한다고요? 윤석열 정권 흔들고 한동훈을 조진다고요? 그래서 내가 한동훈이 퇴임할 수밖에 없다고 느끼는 거야. 문재인이 목련이 장엄하게 떨어진다, 진다. 이런 에스엔에스 올린 게 한동훈을 의미한다고 내가 예측을 한 거야. 한동훈을 조국이 계속 압박을 해서 떨어지는, 퇴임하고 사라지는 이런 업적 하나 만들어주기, 서사 만들어주기 프로젝트가 아닌가도 의심이 되는 거야. 이게 급조된 거긴 하지만 일단 조국을 다시 키워서 차기 대권 주자로 대통령으로 만들어주려는 적폐의 공작이 상당히 이전부터 시작이 됐었어. 조국 영화를 왜 중앙일보가 이렇게 홍보를 해줄까? 이천이십이 년. 이게 좀 비판적인 스탠스의 기사도 있지만 어찌됐건 중앙일보가 언급을 해주고 이렇게 포스터까지 달아주는 거는 이슈화 시켜주는 거야. 그리고 이걸 좀 까는 것처럼 얘기를 해도 진보 지지자들은 결집을 하니까 중앙일보에서 우리 조국 장관님 영화를 깠어 이러면서 우리가 봐주자고 이렇게 겁나게 밀어줬는데도 삼십만 명 정도밖에 안 봤어. 이런 거는 또 띄워주는 거라고. 조국 다큐 영화로 나온다. 니마 등 유명 감독들 총출동. 왜 이렇게 선전을 해줘? 조국 법무부 장관의 육십칠 일 영화로 그대가 조국 내달 개봉. 그대가 조국 평점 구 점 구이로 일 위, 한때 십 점 만점 찍기도 찬양해주는 기사 꽤 많잖아. 조국 영화로 나온다. 그대가 조국 펀딩 네 시간 만에 칠천만 원. 중앙일보에서 막 띄워줬어. 떠먹여줬다고. 조선일보까지 같이 띄워줬어. 중앙일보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영화 포스터 달아주고. 이게 좀 까는 기사처럼 보여도 중앙일보, 조선일보가 조국을 까주면은 진보 세력을 결집한다고. 이 영화 봐줘야 되겠다. 우리 조국 지키자 이러면서. 이게 전형적인 divide and rule 전략이지. 분할 통치, 분할 대립시키고 싸우게 만드는 진영 대립하게 하는 거야, 일부러. 그러면은 더 가서 봐주니까 우리 조국 지키자면서. 그래서 중앙일보, 조선일보가 조국 신당의 배후라고 유추해볼 수 있지. 이거는 투명하게 보이지 않아? 거기에 조국 영화를 중앙일보 홍석현 회장의 둘째 아들이 경영하는 메가박스에서 겁나게 상영을 해줬어요. 상영관도 많이 만들어주고 엄청 중앙일보, 조선일보가 역량을 총 결집해서 조국 떠먹이기를 했다고. 지금도 하고 있고. 그리고 조국 신당 창당 준비위원회 출범식을 중앙일보 홍석현 회장의 둘째 아들이 경영하는 메가박스에서 했어요. 그럼 거의 빼박 아니야? 동아는 별로 안 띄워. 조선중앙이 우리나라 적폐의 끝판왕이야. 동아는 좀 스탠스가 약간 떨어져 있어. 조선일보, 중앙일보가 적폐 끝판왕이야 우리나라. 둘이 한패고 방상훈과 홍석현은 절친이고. 그리고 조선일보 본사 건물의 전광판에 이게 수천만 원짜리 광고인데 그대가 조국 영화를 홍보 광고를 해줬다고. 그러면은 거의 빼박 아니냐? 아, 얘들 한패네.
그냥 한패도 아니고 존나 한패구나. 빼박이다. 이 정도 설명해주면 알아들어야지. 이 정도까지 얘기해줘도 못 알아들으면 나 더 이상 자신 없어. 봉합수술 나의 최종 단계야 거의. 이 정도 조국에 대해서 설명을 해줘도 모르면 나 이제 수술 포기, 사망 선고 내리는 게 나아. 사망하셨습니다. 수술 불가능합니다. 불치병입니다. 봉합수술 불가능한 걸. 조선중앙이 조국 신당에 배우고 자금줄은 삼성이라고 보여지고 수차례 설명을 해줬던 건데도 봉합이 참 힘들다.